큰 충격. 미국보다 강력한 전투기 엔진 KF-21 전투기 비밀작전 실행. 속보. K-414 엔진. 24,000파운드 고출력의 놀라운 속력. 대한민국 세계 3위 엔진 보유국. 현재 항공 엔진을 자체 기술로 개발할 수 있는 국가는 10개국 미만이다. 이들은 높은 수출 통제 등을 통해 항공 엔진 기술을 보호하고 있다. 현재 KF-21, 수리온 등 국산 항공기에도 외국산 엔진이 탑재되는데 이를 수출할 때 엔진 생산국의 허가를 받아야 하는 등 어려움이 따른다. 특히 미사일 기술 통제체제, MTCR 등에 따라 6세대 유무인 전투기에 대한 엔진 수입 수출은 엄격히 통제된다. KF-21의 스텔스기 전환 시에는 외국산 엔진을 탑재하지 못할 가능성이 크다는 얘기다. 이에 따라 정부는 국방과학연구소, ARD, 주관으로 출력 1만 5천 EV급 이상의 항공엔진 개발을 위한 개념 연구를 진행하고 있다. 이 사업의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두산에너빌리티는 각각 항공엔진 개념 설계안과 개발 전략을 제출했다. 양사는 한국형 전투기 KF-21에 탑재된 미국 제너럴 일렉트릭, GE의 F414 엔진을 기반으로 신규 엔진 모델을 제시했다. F414보다 출력과 연료 소모율이 10에서 15%가량 늘어난 설계안을 제출했다. 심현석 방위사업청 서기관은 두 업체 모두 국내 독자 개발 시에는 2040년 전후 비행시험이 가능한 수준의 엔진 개발이 완료될 것으로 보고 있고, 국제 공동 개발 시에는 2035년 전후 개발이 완료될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정부의 첨단 항공엔진 개발 계획에 따라 2026년 사업이 본격화되면 2039년까지 KF-21용 엔진을 개발한다는 계획이다. 김원욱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첨단엔진 사업단장, 전무은 13년의 기간과 3조 원 넘는 개발 예산이 소요될 것으로 분석되는데 KF-21 블록, 스텔스기의 전력화 시기에 지장이 없도록 2년 정도까지 개발 기간을 축소하는 방안을 적극 검토하고 있다고 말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한화솔루션 등 한화그룹 주요 사업 회사를 이끌고 있는 김동관 부회장이 올해는 항공엔진에 힘을 주고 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영위하고 있는 항공엔진 사업은 현재까지 실적만 보면 골칫덩이에 가깝지만 국가 보안 및 산업적 측면에서는 물론 항공우주 시장의 패권을 쥐기 위해 키워나가야 할 동력으로 촉망받고 있다. 이에 김 부회장이 항공엔진 사업에서 한 획을 긋는 동시에 엔진 소재 등 파생시장까지 파이를 확장하기 위해 전력 투구하고 있다는 해석이 업계에서 나오고 있다. 18일 업계에 따르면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올해 유독 항공엔진의 유망성을 조명하고 있다. 언론을 대상으로 지난 4월 창원에 있는 국내 생산기지를 소개한 데 이어 오는 24일 미국 생산공장을 순회하는 투어를 진행한다. 나아가 이 회사 관계자들 역시 올해 메인은 항공엔진이라고 강조하고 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경우 국내에서 유일하게 엔진 설계부터 소재 및 제조, 사후 관리까지 통합 역량을 보유하고 있다. 다만 오는 2029년까지는 적자가 전망되고 있다. 최대 비중을 차지하는 엔진 부품 사업이 대부분 국제 공동개발 프로그램으로 진행 중인 만큼 대규모 감익 국면을 지속되고 있어서다. RSP는 원제작사의 매출 등 수익뿐만 아니라 리스크까지 참여, 지분만큼 공유하는 프로그램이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로서는 RSP를 통해 개발되고 있는 엔진이 상용화된 후에나 수익을 볼 수 있는 셈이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향후 5에서 6년은 적자를 지속할 사업에 전력 투구하고 있는 건 김동관 부회장의 의중 때문이란 것이 업계 전언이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정통한 한 관계자는 6세대 전투기에 탑재할 첨단 항공 엔진을 개발하면 한국은 독자 엔진을 보유한 7번째 국가가 된다며 김동관 부회장은 이런 국가 위상 제고의 주인공이 되고 싶어 한다고 전했다. 관련 기사 모어 한화 7개 계열사 CEO 교체, 핵심 경영진 재배치 CP 발행 확대 한화솔루션. 단기 차입 부담 커지나 항공엔진 45년 한화에어로 발자 MRO는 다직탑건 플레임 치솟는 K엔진 생산 현장. 실제 항공엔진은 극소수의 국가만 보유한 첨단 기술의 집약체이자 항공, 우주 산업의 주도권을 결정지을 핵심 기술로 꼽힌다. 현재 독자적인 전투기 엔진 기술을 가진 국가는 미국, 러시아, 중국, 우크라이나, 중국, 프랑스 6개국뿐이다.
문제는 이들 국가가 수출 관리 규정과 미사일 기술 통제 체제, 국제 무기거래 규정 등 각종 규제에 따라 엔진 관련 기술 이전, 수출을 엄격히 통제하고 있다는 점이다. 앞으로 6세대 유무인 전투기 수요가 늘면 항공 엔진의 수입 장벽은 더욱 높아질 전망이다. 이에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지난 4월 KF-21 보라매에 장착되는 F414 엔진과 동급 수준인 1만 5천 파운드급 첨단 항공 엔진을 2030년 중후반까지 독자 개발해 세계 시장을 적극 공략하고 나아가 인공지능과 유무인 복합 운용 등이 요구되는 6세대 전투기용 엔진 개발도 추진한다는 중장기 비전을 발표했다. 이런 가운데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항공엔진 사업은 관련 소재까지 시장을 확장하기 위한 그림이라는 분석이 나온다. 현재 엔진 관련 특수 소재의 경우 전량 수입에 의존하고 있다. 항공엔진 메이저 회사가 직접 품질과 공정을 테스트해 지정한 회사의 제품만 쓸 수 있도록 돼 있는 까닭이다. 즉, 독자 엔진 개발에 성공하면 그에 따른 소재까지 사업 영역을 확장할 수 있는 것이다. 이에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항공기와 유도, 무기에 탑재하는 가스 터빈 엔진의 핵심 소재를 연구 개발하는 항공소재연구센터라는 독자 기관을 둔 한편 산학연 차원의 협력을 통해서도 연구개발을 수행 중이다. 주요 품목은 니켈 및 티타늄 베이스 합금과 세라믹 복합 소재, 인코넬 계열 초내열 특수 합금 등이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첨단 엔진에 필요할 것으로 꼽은 소재는 64종이며 현재 17종을 정부 과제로 개발하고 있다. 이와 관련 지난 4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창원 1사업장에서 만난 이광민 항공사업부장은 항공엔진에서 소재는 가장 어려운 분야지만 차근차근 준비해 나가고 있다며 당사 주관으로 중소기업 연구소와 컨소시엄을 구성하거나 여러 과제를 자체 수주 기획하고 있다고 밝혔다. 다만 항공엔진 소재와 관련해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관계사들과 시너지를 내려는 움직임은 아직 관측되지 않고 있다. 한화그룹의 소재 사업 계열사들이 대부분 플라스틱을 다루는 만큼 협력을 도모할 여지가 적다는 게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입장이다. 나아가 향후 항공엔진 소재 사업을 본격화하더라도 구매에 그치고 인수합병을 통한 내재화 가능성은 낮다는 설명이다.
업계에 따르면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항공엔진 소재와 관련해 한국로스트왁스, 세아창원특수강, KPCM 등과 협력하고 있다. 한편 첨단 항공엔진은 방위사업청이 지난해 2월 열린 2023 드론쇼 코리아에서 개발을 공표했다. 현재 개념 연구 단계에 있으며 개발비는 총 5조에서 6조 원으로 추정되고 있다. 2. 트럼프발 관세 폭탄 눈앞에 대미 협상 초비상. 대규모 관세 폭탄을 예고한 트럼프 2기 행정부가 다음 달이면 출범하는데 우리의 대미 통상 라인은 사실상 마비 상태입니다. 국익을 지켜가며 대비책을 진두지휘해야 할 사령탑이 사실상 붕괴했기 때문이죠. 통상 전문가들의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장슬기 기자가 보도합니다. 정부와 국제통상 전문가들이 긴급 소집됐습니다. 트럼프 2기 행정부 출범을 앞두고 대응 전략을 논의하기 위해서입니다. 최근 대내외 여러 이슈로 인한 불확실성의 확대로 기업과 국민들의 우려가 클 것으로 생각됩니다. 트럼프는 취임과 함께 관세를 무기로 꺼내 들 것으로 보입니다. 관세는 사전에서 가장 아름다운 단어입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단어이기도 하고요. 대표적인 무역 흑자국인 우리나라를 먼저 겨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미국은 올 들어 10월까지 한국을 상대로 550억 달러의 무역 적자를 보고 있습니다. 미국을 상대로 무역 흑자를 많이 보고 있는 국가들을 타깃으로 하겠다. 한국에 대해서 굉장히 강하게 압박을 하고 들어올 그런 여지가 저는 크다고 생각을. 심각한 건 협상을 지휘하고 최종 결정할 리더십이 사실상 무력화됐다는 점입니다. 특히 트럼프의 경우 정상 간의 만남을 중시한다는 점에서 탄핵 국면이 장기화하면 협상의 골든타임을 놓칠 수 있습니다. 트럼프의 특징은 굉장히 톱다운 식이거든요. 상대국 정상으로부터 직접 얘기를 들어보고 그런 정상 간 컨택, 만남, 이게 상당히 지금 어려운 상황으로 가고 있어서 앞서 트럼프가 관세 폭탄을 예고했던 인접국 캐나다와 멕시코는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트뤼도 캐나다 총리는 트럼프의 저택으로 직접 찾아가기도 했습니다. 사실상 국정 공백 상태인 우리로선 불가능한 일입니다.
과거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됐을 당시 일기 트럼프 정부는 죽은 권력은 상대하지 않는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 뒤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자마자 트럼프는 기습적으로 FTA 재협상 카드를 꺼내들어 유리한 조건을 선점했습니다. 3. 중 11월 수출 기대 이하 5% 성장 물 건너가나. 중국 경제를 견인하던 수출이 주춤거리고 있다. 도널드 트럼프 2기 정부 출범을 앞두고 대외 환경이 악화함에 따라 5% 안팎 경제 성장의 목표치를 달성하기 위해 총력전을 펴는 중국 정부의 비상이 걸린 것이다. 10일 중국 해관총서 관세청에 따르면 11월 수출액은 전년 같은 기간보다 6.7% 증가하는 데 그쳤다. 시장 예상치 8.5%를 크게 밑도는 수준으로 전달 증가폭 12.7%의 반토막 수준이다. 중국 수출액은 올해 3월에 전년 같은 기간보다 7.5% 감소했다가 4월 1.5%로 반등한 후 8개월째 증가세를 이어오고 있다. 10월에는 1년 전보다 12.7% 이상 증가했으나 지난달 증가폭이 크게 줄었다. 중국의 수출 호조는 내수가 부진한 상황에서 중국 경제를 떠받치는 한 축이었다. 수출 경기와 영향이 큰 중국 제조업 구매 관리자 지수도 11월 50.3으로 두 달 연속 확장 국면을 보이며 수출 성장에 대한 기대감을 키웠다. 하지만 11월에 수출 증가세를 대폭 축소되면서 향후 전망을 어둡게 하고 있다. 로이터 통신은 기업들의 수출 주문이 줄어들고 있으며 글로벌 경기 둔화로 구매자를 찾기가 여전히 어려운 상황이라고 분석했다. 특히 내달이면 트럼프 2기 정부가 출범해 중국 수출 환경은 더욱 악화할 전망이다. 트럼프 당선인은 대선 후보 때 중국산 제품의 60%의 관세를 추가하겠다고 공언했다. 대선에서 승리한 후에는 대통령 취임 첫날부터 중국산 제품의 10%의 추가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밝혔다. 미국이 중국산 제품에 대한 관세를 인상할 경우 저가를 무기로 수출을 확대했던 중국 입장에선 타격이 불가피하다. 지난 10월 중국 수출액이 크게 증가한 이유도 미 대선 불확실성을 앞두고 해외 각지에서 중국산 제품을 미리 쌓아두려는 움직임 때문이라는 분석이 나오는 것도 이런 까닭에서다.
11월 중국 수입액은 전년 같은 기간보다 3.9% 감소했다. 시장에서는 0.3% 증가를 예상했으나 전달 마이너스 2.3%에 이어 감소세를 2개월 연속 감소세를 보였다. 중국의 수입이 줄었다는 것은 그만큼 중국 내 수요가 감소했음을 뜻한다. 실제로 11월 중국 소비자 물가지수 CPI는 전년 같은 기간보다 0.2% 상승에 그쳐 디플레이션 우려가 커지고 있다.